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상황에서 x제곱분의 세모가 어떤 영이 아닌 알파 값으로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그러니까 a라고 할게요. 이게 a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얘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그러면 요 세모는 뭐야? 이 a가 영은 아니야. 그럼 세모는 무엇을 알 수 있어? 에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한다는 걸 알 수 있었어. 그래서 이 세모는 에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한다는 걸 알 수 있었어. 이제는 그럼 x가 영으로 가는 상황에서 x제곱분의 세모가 b가 된다면 이 b도 영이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제는 이 세모가 뭐냐라는 거지. 무한대로 갈 때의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의 값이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한다면 뭐를 알 수 있다? 그 함수의 바로 시작을 알 수 있는 거야. 얘는 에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한다. 그럼 이제는 영으로 가는 상황에서 영이 아닌 값이 나왔으면 그럼 얘가 무한대일 때가 시작을 한다면 영일 때는 뭐를 알 수 있다야? 끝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요 세모는 뭐냐면 이제는 이 뒤에는 땡땡땡은 여기서 모른다고요. 근데 이제는 뭐야? 앞에 거는 뭔지 모르지만 마지막에 끝이 뭐란 얘기야? 비엑스 제곱으로 끝난다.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무한대로 갈 때는 시작을 할 수 있고요. 영으로 갈 때는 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그 상황에서 지금 문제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가에 의하면 그러면 x제곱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가에 의해서 에프엑스는 뭘로 시작한다는 거야? 마이너스 x제곱으로 시작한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나에 의하면 그럼 뭐를 알 수 있니? 에프엑스에서 삼을 뺀 함수가 뭐야? 마이너스 x제곱으로 끝난다야. 그러니까 이놈은 땡땡땡에서 마이너스 x제곱으로 끝난다야. 그럼 얘랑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그냥 뭐밖에 없어? 그냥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이구나. 왜? 시작과 끝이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상수 넘기면 더하기 삼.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쓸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무한대로 가는 상황에 대해서는 문제를 되게 많이 풀어보는데 보통 영으로 가는 상황에 대해서는 이렇게 보통 안 하고 그냥 막 대입해가지고 뭐 다시 뭐 계수 구하고 이렇게 했, 좀 그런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처음부터 무한대일 때는 시작, 영일 때는 그 함수의 끝을 알 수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얘를 좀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